12년산 대구에서 주문을 하셨는데요. 다리 수술을 하셔서 60대 중반이신 분이 기력이 없으시다면서 주문을 하셨습니다. 12년산 6뿌리. 수술을 하고 나시면 연세도 있지만은 기력이 빠지죠. 그래서 누가 옆에 지인들이 산양삼을 먹었더니 기운이 펄펄 나더라 얘기를 들으셨다며 주문을 하셨습니다. 와, 바로 캐서 입에 드리니까 엄청 싱싱하죠. 보기도 벌써 봐요. 싱싱. 이렇게 바로바로 캐서 보내드립니다. 좋습니다. 산양삼 멋지다. 이 잡수고 나면 어디가 들려 달립니다. 밥맛도 있으시고 절대로 우리는 미리 캐놓고 판매 안 합니다. 아, 내가 다 먹고 싶네. 너무 싱싱하게 좋네. 좋아. 한 뿌리씩 하루에 아침에 한 뿌리씩 빈속에 천천히 씹어서 드시고 6일간 연달아서 드시면 분명히 효능 봅니다. 잡수시고 효능 좋다 소리 얘기가 들렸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